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의 자랑에 국방부가 발칵 뒤집어지면서 방탄소년단 뷔가 큰 피해를 보게 생겼다고 국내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. 민희진 전 대표는 최근 유튜브에 출연해 뷔가 자신에게 괜찮냐며 전화를 했다며 생일날은 군대에서 새벽에 생일 축하한다고 문자를 보냈다는 인터뷰를 올리자 국방부의 뷔에 대한 특혜 의혹을 조사해달라는 민원이 접수됐다고 보도했습니다. 한 네티즌은 민 전 대표의 생일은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로 뷔의 군인 신분으로 문자를 보낸 것은 위법이라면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. 이에 한 네티즌이 문자를 예약해둔 것일 수도 있다고 하자 민원 작성자는 민 전 대표가 방송에서 군대에서 문자를 보냈다고 말했다며 군에 입대한 지 일주일도 안 된 날짜라 휴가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말했습니다. 또 훈련병은 주말에 한 시간만 휴대폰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훈련소에서는 예약 문자도 보낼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 한편 팬들은 그동안 민희진 전 대표에게 방탄소년단 언급을 자제해달라고 호소했으며 이번 일로 민희진의 자랑 때문에 뷔만 다치게 생겼다며 걱정했습니다.
지금까지 K-팝 메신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